와, 지난 가을에 깨끗이 닦았지만 봄이 되니까 또 이렇게 뿌옇게 변해버렸네요. 창문이. 자석 창문닦이 없으면 어쩔 뻔했는지 몰라요. 와, 깨끗해졌네요. <laughs> 아이고, 안 닦은 쪽은 아직 뿌옇고요. 예, 닦은 쪽은 이렇게 깨끗해졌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행복한 일상 만들어드림 조셉드림의 조셉입니다. 오늘은 저희 조셉드림 자석 창문닦이 간단한 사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한두 번만 해보시면 편안하게 깨끗하게 잘 사용하실 수 있을 겁니다. 봄철이 돼서 이제 보시는 바와 같이 베란다 창을 다 열어 놓으셨잖아요. 그런데 창문이 뿌여면 영 기분이 좋지 않죠. 오늘부터 저희 조셉드림 초강력 자석 창문 닦기로 깨끗하게 청소하시고 맑은 기분 좋은 바깥 세상을 보실 수 있도록 추천드리겠습니다. 먼저 준비물 설명드리겠습니다. 준비물은 간단합니다. 조셉 로고가 새겨진 초강력 자석 창문닦이 준비하시면 되겠고요. 여기 퐁퐁물을 묻힐 수 있는 양푼 같은 데다가 이제 물을 좀 받아 놓으시면 되겠고요. 가정에서 사용하시는 주방용 세제 있잖아요. 퐁퐁이 제일 좋아요. 요걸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창문이 좀 너무 건조한 경우 같은 경우는 이렇게 분무기로 물을 좀 분사해 주시면 좋은데, 퐁퐁을 섞어도 좋고 아니면 그냥 물을 뿌려 주셔도 좋습니다. 왜냐하면 물기가 없으면 창문 닦기가 밀리면서 덜덜덜덜 거리다 떨어질 수가 있거든요. 네, 그렇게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이제 자석 창문 닦기에 퐁퐁물을 묻히는 작업을 보여드리겠습니다. 퐁퐁 푸른 물이 있는데, 먼저 자석 창문 닦기를 분리하실 때는 이 로고 앞쪽 여기 패드 있는 부위를 잡고 이렇게 벌리시면 열기가 편해요. 자력 차단 거치대는 일단 치워 두시고요. 이따가 보관하실 때는 이걸 반드시 끼워서 보관하셔야 돼요. 창문 닦기 먼저 여기 패드 부위에다가 수분 공급을 충분히 해줘야지만 덜덜거리지 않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엎어서 여기 퐁퐁물을 묻혀줍니다. 그리고 반대쪽도 이렇게 묻혀주시고요. 퐁퐁을 충분히 하고 싶으시면 퐁퐁을 여기 패드 쪽에다 짜가지고 비벼주시는데, 이렇게 비비면 붙으면 떼기가 너무 어렵거든요. 반드시 주의하시게 이렇게 비스듬히 비스듬히 놓고 이렇게 비벼주시면 퐁퐁이 이제 잘 묻혀지겠죠. 이렇게 보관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 놓으신 다음에 이제 창문 주변을 미는데 방해물이 될 만한 그 화분이나 물건들은 다 치우시고 나서 이제 청소 작업을 시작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실제로 창문 닦는 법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창문을 이렇게 열어주시고요. 방충망을 반대편으로 쭉 밀어주세요. 밀어준 다음에 다시 이제 정위치에 시키는데, 일단은 여기 안전 로프를 걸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걸고 나서 창문을 다시 이동하겠습니다. 자, 안전 로프는 미리 풀러서 준비해 주시고요. 안전 로프가 손목에 묶어서 이렇게 하는 방법이 있고요. 아니면 이런 난간에다가 묶는 방법이 있어요. 그래서 묶는 팁은 이 길이를 감안하셔 가지고 이렇게 움직일 때 다 닿을 수 있도록, 줄이 짧으면 툭 떨어지거든요. 다 닿을 수 있도록 중간 정도에, 이 창문과 창문 중간 정도에 묶어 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그러면 안전고리를 한번 묶어 주시고요. 단단하게 묶으셔야 돼요.
자, 이렇게 묶고 또 한번 딱 단단하게 묶어주시고 떨어지지 않도록 창문을 다시 닦을 수 있도록 위치시키는데, 먼저 하단부를 바깥으로, 이게 바깥이에요. 여기 한 3cm 정도 되는데 바깥에다가 배치를 시키고 이거 안쪽 거를 여기다 배치를 합니다. 자, 이렇게 놓고 딱 붙이면 붙죠. 중요한 건 뭐냐면 자력이 좀 약한 것 같아 그러면은 자력을 여기가 조절할 수가 있거든요. 자력 조절은 붙은 상태에선 잘 안 돼요. 그래서 미리 돌려 놓으시는 게 좋아요. 그런데 조절 버튼이 안 들어간 이유는 자력이 워낙 강하기 때문에 딱 붙은 상태에서는 안 돼요. 그래서 분리시킨 다음에 원래 다이얼을 돌리셔야 돼요. 자, 이게 지금 10단까지 최대한으로 올렸습니다. 처음 하신 분들 절대 급하게 하시면 안 돼요. 천천히 이렇게 밀어줍니다. 자, 닦이는 거 보이시죠? 어이구 아이고 깨끗해지네. 자, 높이가 좀 안 맞으면 의자에 올라가서 밀어주시면 됩니다. 자, 가장자리 먼저 이렇게 둘러주시면 돼요. 자, 코너 도실 때는 이렇게 천천히 도시면 돼요. 코너 도실 때 뚝 떨어지거든요. 잘못하면 천천히 돌린 다음에 쭉 밀어주시고, 끼익 소리 나는 거 이제 물기가 수분이 부족해서 그래요. 그 다음에 수분이 부족한 것 같다 그러면 분무기로 밖에다 물을 살짝 뿌리면 됩니다. 이거는 그냥 맹물이에요. 퐁퐁 안 섞은 물인데도. 자, 이렇게 뿌려 볼게요. 자, 이제 다시 한번 시원하게 밀어 보겠습니다. 반드시 이 방향은 이 조셉 로고 있는 부위로 이렇게 미시면 돼요. 자, 이렇게 쭉 갔다가 턴할 때도 로고 쪽으로 턴해서 이렇게 닦고, 자, 요게 키포인트는 뒤에 스퀴지가 달렸잖아요. 패드는 물만 적시는 용도고 스퀴즈로 밀어주는 거예요, 사실은. 그래서 스퀴즈로 이렇게 쫙 긁어준다 생각하시면 돼요. 깨끗하게 닦였죠. 자, 부족한 것 같으면 한 번 더 하시면 돼요. 오랫동안 안 닦으신 분들은 한 두 번 해야 될 수도 있어요. 이렇게 한 다음에 마지막에 뗄 때도 쭉 가져와서 잘 잡고 떼셔야 돼요. 이렇게 잡고 이렇게 딱 분리하시면 끝. 마무리는 동봉해드린 걸레도 있고 아니면 가정에서 사용하시는 극세사 걸레로 이렇게 거품만 딱 닦아주시면 창문 하나 금방 깨끗하게 다 닦였죠? 어휴, 떼보세요. 이렇게 그냥 겨우내 묵었던 때가 이렇게 나오네요. 창문 하나 닦는데 뭐 채 5분도 안 걸려요. 금방 쑥 닦았더니 깨끗하게 이렇게 변했습니다. 닦고 났더니 완전히 맑은 세상 되었네요. 바깥이 너무 맑게 보입니다. 닦지 않은 부위는 여전히 이렇게 뿌였습니다. 측면 창을 깨끗하게 닦았으니까 가운데 창을 한번 닦아볼까요? 가운데 창은 크기 때문에 반 먼저 닦고 나머지 반 닦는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닦으시면 되겠습니다. 안쪽 창문을 반대로 쭉 밀어주세요. 방충망은 반대로 끝까지 밀어주시고요. 당겨옵니다. 그래서 한 반 정도 이렇게 확보를 해주세요. 확보를 해준 다음에 자, 놓고 붙이고, 네, 부착이 됐죠? 똑같아요. 아까처럼 가장자리 먼저 두르고 가운데를 하시는 게 편해요. 저기 조셉 로고 보이시죠? 로고가 보이는 방향으로 밀고 위에 패드로는 수분 공급을 하고 아래 패드로 긁어준다, 이 느낌입니다. 그렇게 해서 잡으시고 이렇게 밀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밀고 코너 도실 때 급하게 돌다가 초보자분들 떨어뜨리시거든요. 코너 도실 때만 조심해서 이렇게 천천히 돌아주시면 돼요. 그렇게 해서 쭉 다시 밀고 가시고, 그리고 우리 자석 창문 닦기 외창은 한 3에서 3.5cm니까 뒤에 발코니가 있어도, 안전 발코니가 있어도 그 틈새로 웬만하면 다 들어갑니다. 다시 분리할 때는 적당한 위치로 올리셔가지고 이렇게 잡고 떼주시면 됩니다. 자, 반대편도 이렇게 옮기셔가지고 깨끗이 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화학약품을 써야 될 정도로 아주 누른 때들이 있어요. 창문 청소 몇 년간 안 하신 분들, 그런 분들은 약품을 좀 쓰시는 방법도 있는데, 일단 기본적으로는 물하고 퐁퐁으로 웬만한 건 다 깨끗하게 해결이 되니까 그렇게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안전난간에 여기 안전 로프를 먼저 단단히 묶어주세요. 바깥에다 대고 안쪽 거를 딱 붙입니다. 자, 단수는 최대한 높게 해볼게요. 로고가 앞장서는 방향으로 천천히 밀어주시면 돼요. 급하게 하시면 떨어집니다. 올라가 보겠습니다. 이렇게 쭉 천천히 밀고 올라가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코너를 급하게 도시면 안 돼요. 코너는 천천히 이렇게 따라올 수 있도록, 밖에 게 따라올 수 있도록 천천히 돌려주고요. 앞에 패드가 물을 묻히고 스키지가 긁어댄 형태로 이렇게 깨끗하게 닦입니다. 자, 분리는 반드시 잡고 안전하게 떨어뜨리면 고장날 수 있어요. 이렇게 분리하면 되겠습니다. 꾸중물이 나왔습니다. 네. 마지막 이제 거품 남은 거는 이제 준비하신 가정에 쓰시는 걸레로 이렇게 닦아주시면 유리창 청소가 완성이 됩니다. 자, 여러분 자석 창문 닦기 즐겁게들 사용하고 계신가요? 마지막으로 이제 자석 창문 닦기가 두 개가 탁 달라붙었을 때 분리하는 방법에 대한 질문들 많이 주시는데요. 이 부분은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자석 창문 닦기는 자력이 강력하기 때문에 자력을 차단하는 이 브라켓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보관하실 때는 반드시 이 브라켓을 놓은 상태에서 보관하시면 분리하실 때 쉽습니다. 분리하는 방법은 일단 여기 조셉 로고가 있는 패드 틈새를 자꾸 이렇게 벌리시는 게 이제 기본 원칙이에요. 이렇게 하시면 편하신데, 자력 조절이 1단으로 낮을 때는 저희가 쉽게 분리가 돼요. 자력이 강력한 상태에서 붙었을 때는 요 다이얼이 돌아가지가 않아요. 자력을 낮춰서 풀어야지 되지가 않습니다. 오히려 망가지니까 그렇게 하지 마시고, 뗄 때는 이렇게 배로 받치시고, 배로 받치신 다음에 여기 로고 있는 요 꼭지점 부위를 패드 사이를 잡고 손으로 이렇게 벌리시면 돼요. 일자 드라이버도 똑같이 로고가 있는 요 틈새를 일자 드라이버로 요 패드 사이를 이렇게 찔러 넣습니다. 충분히 찔러 넣은 다음에 이렇게 젖히시면 돼요. 젖히시면 분리가 됩니다. 이렇게 활용하셔서 분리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